와, 예쁜 꽃이야. 퍼니야, 퍼니야. 뭐하고 있어? 여기 봐봐. 엄청 예쁜 꽃들이 많지? 우와, 이거 무궁화잖아. 무궁화? 그래, 우리나라를 대표하는 꽃, 무궁화. 너무너무 예쁘지? 오, 프랭크 있어 보이는데. 우와, 근데 다 피어있는데 여기 보니까 조그맣게 이렇게 움츠려 있는 이 꽃은 뭐야? 이거 꽃봉오리잖아. 꽃봉오리? 그래, 이 친구는 아직 덜 핀 것 같아. 물을 줘서 피워주자. 물을 주면 펴진다고? 그래, 물을 줘보자. 어? 오! 뭐지? 나한테 설명해봐. 레미 박사님을 부르는 게 좋겠어. 레미 박사님 나와주세요. 안녕 친구들. 오늘 또 여러분들과 함께 과학의 세계로 빠져들 닥터 레미요. 짜잔! 오늘 레미 박사님 어떤가요? 한복을 입고 왔어요. 바로 우리나라의 전통 의상인 한복입니다. 이렇게 딱 보니까 우리 레미 박사님 여자였네. <laughs> 자, 이렇게 오늘 예쁜 무궁화 꽃에 대해서 우리 퍼니랑 프랭크가 궁금했는데요. 무궁화 꽃은요, 우리나라를 대표하는 꽃입니다. 우리나라 사람들이요, 언제나 피고 지면서 꽃 피어있는 기간이 긴 무궁화를 보면서 영원히 우리나라의 영광이 빛나라 하는 의미로 무궁화를 우리나라의 국화로 선정했다고 합니다. 무궁화 꽃은요, 아침에 예쁘게 피었다가 반짝반짝 피었다가 저녁이 되면은 떨어져요. 그리고 그 다음날 아침에 돼서 다시 또 반짝반짝반짝반짝 피어요. 그래서 쭉쭉 피어있는 기간이 굉장히 긴 거예요. 끊임없이 폈다가 졌다가 폈다가 졌다를 반복하지만 실질적으로 꽃이 핀 기간이 길기 때문에 영원하다, 변함이 없다 라는 꽃말을 갖고 있다고 합니다. 그런데 무궁화가 질 때 이렇게 꽃봉오리를 있다가 어떻게 이쁘게 스스로 꽃이 필 수 있을까요? 오늘 한번 이 과학의 원리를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과학의 세계로 뿅뿅! 짜잔! 무궁화꽃이 피었습니다. 자, 이렇게 꽃이 피었고요. 접어주세요. 꽃잎을 여기 살짝 접혀있는 표시가 있습니다. 이렇게 꽂고 마치 꽃이 피기 전에 이렇게 오므러져 있는 느낌이에요. 오므려주세요. 이렇게 다 접었습니다. 그러면 요거는 왜 있을까요? 이거는 우리 실험관 비커인 것 같은데요. 살래예요, 살래. 살래를 여기에다가 물을 한번 부어보고요. 물 위에 한번 띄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빠밤. 짜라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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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이시나요? 지금 얘네 봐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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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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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꽃이 피고 있다. 오, 바비야, 프랭크야, 이거 봐봐. 오, 꽃이 피고 있어. 와, 와! 절대 제가 뭔가 이렇게 작업을 하는 게 아닙니다. 삼천리 강산에 우리나라 꽃. 우와! 우와!
제대로 펴지는 걸 보고 있어요, 지금. 무궁화꽃이 이렇게 예쁘게 피었어요. 보이시나요? 접혔던 종이가 이렇게 물이 닿으면서 멋진 꽃잎으로 변했어요. 보였나요? 보였나요? 대체 이게 무슨 현상일까요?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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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잔! 종이에는 눈에 보이지 않는 수많은 기둥 모양의 관이 있습니다. 이거는 마찬가지로 꽃에도, 꽃의 줄기에도 수많은 관들이 연결되어 있는데요. 이 관에서 물을 흡수하면서 이 물이 쭉 흡수하면서 종이를 바깥쪽으로 밀어내면서 모세관 현상에 의하여 꽃이 피는 현상이 일어나는 거예요. 바로 무슨 현상이요? 모세관 현상! 꽃잎이 바깥으로 물을 쭉 빨아들여서 밀어내는 힘에 의하여 펴지는 현상입니다. 무궁화 꽃이 이런 모세관 현상의 과학적인 원리로 스스로 꽃을 피울 수 있었던 거군요. 궁금한 점 해결됐나요? Mission success! 그러면 물을 흡수하는 물건들 중에 어느 것들이 또 있을까요? 자, 한번 맞춰볼래요? 볼펜, 휴지, 자석, 종이. 어떤 게 물을 흡수하고 흡수하지 않을까요? 자석 한번 넣어볼게요. 전혀 1도 흡수하지 않습니다. 흡수해봐! 흡수하지 않습니다. 휴지. 오, 보이시나요? 젖었습니다. 젖었습니다. 젖은 이후에도 계속 이 휴지 안에도 있는 모세관 현상이 지금 일어나고 있어요. 계속 물을 빨아들이고 있지요. 물을 빨아들이고 있습니다. 예. 자, 마찬가지로 종이. 여기도 마찬가지로 흡수하면서 종이 색깔이 물에 흡수되면서 변하기 시작했고요. 이렇게 계속 모세관 현상에 의해서 번짐 효과를 얻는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하하하. 여기에다가요, 물을 흡수하는 물건들 스티커를 붙여볼 거예요. 네, 휴지, 기저귀, 종이, 종이도 물을 흡수하고 옷도, 천도 물을 흡수하는 역할을 합니다. 자, 이렇게 오늘은 모세관 현상, 물을 흡수하면서 그 물이 흡수된 것이 꽃을 피게 하는 현상까지, 모세관 현상까지 우리 과학적 원리를 배웠고요. 또 이런 과학적 원리에 우리나라의 꽃에 대한 무궁화에 대한 의미까지도 오늘 배워볼 수 있었네요. 다음에도 더 재미있는 과학의 원리와 생활에 필요한 원리들을 가지고 우리 친구들을 찾아갈게요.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